예, 안녕하세요. NEPTUNE TV 채널의 넵튠입니다. 예, 오늘 화요일 이 시간 예, 페이트 그랜드 오더 여름 서번트 리뷰 일곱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예, 이제 언제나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이제 칠월 말부터 시작된 수영복 서번트 픽업 예, 준비는 하셨나요? 예, 저도 준비되었습니다. 다들 준비하고 계신지 궁금하고 원하시는 서번트 나오시길 예, 제, 저 채널 굉장히 간절히 빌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여름 때마다 돌아오는 시기니까요. 자, 리뷰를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콘텐츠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예, 손가락만 까딱 움직여주세요. 예, 오백 명인가 천 명 정도 되면 저도 이제 이벤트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자, 채널별 신규 영상 있으니 확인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세요. 금요일, 토요일은 원신 리뷰가 올라옵니다. 자, 그러면 서번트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채널 고정해주세요. 예, 오늘 소개할 서번트는 오다 노부나가입니다. 예, 수영복 서번트 오다 노부입니다. 제 클래스는 버서커 사성입니다. 사성 버서커가 되겠습니다. 자, 스킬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스킬 얼간이 살법 A입니다. 얼간이 살법. 자, 스킬 십 기준 상태로 자신에게 회피 상태를 부여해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버스터 카드 성능 이십 퍼센트 up입니다. 예, 회피기에 버스터 카드 성능 up이 들어가 있어요. 자, 두 번째는 아츠모리 비트 B입니다. 예, 아츠모리 비트 B입니다. 자, 레벨 십 기준으로 예, 자신에게 매턴 스타 십을 획득하는 상태를 부여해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아군 전체에게 매턴 에이치피 오백과, 오백과 엠피 삼 퍼센트 획득 상태를 부여합니다. 오 턴 동안 지속되고요. 네, 삼 스킬은 물가의 제육천 마왕 A 마이너스입니다. 예, 물가가 붙었어요. 자, 스킬 십 기준으로 자신에게 스타 집중도 up하고 필중 상태를 부여해드립니다. 필중 상태 있다는 건 아주 좋은 거예요. 대신 염상지대 필드에서 공격력 이십 퍼센트가 더 up됩니다. 예, 염상 필드에서만요. 자, 클래스 패시브 스킬입니다. 예, 이거는 딱히 볼 게 없네요. 하나밖에. 자, 클래스 패시브 스킬 강화 C가 걸려있습니다. 버스터 카드 육 퍼센트 up입니다. 예, 두 번째 스킬은 뭐 저거 구다구다 할 때 나옵니다. 보구 제육천마왕 파순 한여름 노부나가 더 로큰롤입니다. 자, 적 한 명의 초강력 신성 특공 공격이 들어갑니다. 예, 신성이 발린 상태로 들어가요. 엄청 강합니다. 예, 레벨 오 기준으로 천 퍼센트면 오버차지 오백 퍼센트 기준으로 신성 이백 퍼센트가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도구 강화 후 염상 특성으로 만든 상태의 부여에 위력이 이백 퍼센트가 더 추가로 들어갑니다. 예, 엄청 좋아요. 자, 버서커 오다 노부나가를 운영해본 결과를 제가 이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킬 세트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예, 버스터, 뻥이, 회피 상태도 들어가 있으니까요. 그게 좀 애매하고요. 자, 거기다가 스킬의 특정 조건도 붙여 있어서 예, 어지간히 운영 난이도가 좀 높습니다. 예, 높아요. 운영 난이도가. 공격 카드의 타수도 나쁘지 않은데 스킬이 좀 그렇네요. 특히 염성 상태 빌드. 예, 대인 성능으로서는 끝내주며 보고 강화의 운영이 더 지켜봐야 되는 서번트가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보고 강화 전까지는 운영이 매우 어렵기 때문이죠. 너무 어려워요. 자, 마지막으로 버서커 오다 노부나가 동영상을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뷰를 원하는 수영복 서번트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예, 제가 검토해보고 바로 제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두 사요나라.
渚の第六天魔王オンステージじゃ。燃え尽きるほど本能寺。イエイサンキュー。
ああ。罠だ。ああ。
イエ
行くぞ。罠だ。
イ。
罠だ。
ノブノブ。それじゃ、Thank you!
命令とな。
ゲット
もろいもろい。
じゃあ、こういうのどうだ？つまんない連中だな。他にやることないじゃあ。こういうのどうだ？
わしのビートがうっとうしい。燃え尽きるほど本能寺。
古きルーン。こういうこともできる。古きルーン。こういうこともできる。
また、それじゃ。信長ザロックンロール Everybody! 熱盛
希望なし。
ゲット。乗り出したの。わし必殺の
何か踏んでしまったか。